다음 책갈피를 전부 성약으로 돌려주시고 라고 해주셔가지고 <laughs> 이거 육천칠백 개 성약감 갑니다. 진짜 접는 거 아니죠? 게임 접으시는 거 아니죠? 어? 아니 접는 거 아니죠? 아니 진짜 의심스러운 게 기사단도 없어. 이거 어떡해. 아니야, 접지 마. 와, 근데 잘 뽑는데 나? 나 잘 뽑을 <laughs> 나 잘 뽑는데요?
이 뭔 개소리야!
아, 진짜 접는 거 아니죠? 어, 잘 뽑는데? 아티팩트 두 장? 아직 오성은 안 나왔어. 영웅 오성은 안 나오고 아티팩트 오성 두 장. 어, 보라색이 보고 싶은데? 역시 그 기사단이랑 다르네요. <laughs> 아, 나 보라색 보고 싶은데? 어, 뭐야?
내 이름은 페넬로페 트라반티.
내 이름은 페넬로페 트라반티.
실력과 용맹함으로는 여왕님 바로 다음이야.
실력과 용맹함으로 여왕님 바로 다음이라 자부해. 대사를 하길래 읽어줬을 뿐이에요. 오! 떴냐? <laughs> 박네요. 아, 일단 성약 오성. 아, 샬롯 좋지, 좋지. 좋지. 샬롯 좋아요. 슬슬? 슬슬 보라빛? 보라빛? 벨로나? 잠깐만.
여기, 저기요, 보라빛 좀 주세요. 자, 릴리벤 영웅 하나 추가요. 오성만 계산하면 돼요. 사성은 뭐 그냥 볼 것도 없어. <laughs> 자, 맹세의 잔. 헉! 맹세의 잔이랑 벨로나. 야, 근데 이게 <laughs> 성약강이 이렇게까지 안 나오나? 월광 오성이? 어? 낙조의 재앙? 낙조의 재앙 하나 나오고, 어, 없고. 오! 오, 잠깐만! 헐, 잠깐만, 진짜로? 아, 나, 나 셋. 나 셋이.
당신이 나를 찾았다는 사람이야?
당신이 나를 찾았다는 사람이야?
예뻐지니 예인이면서 재미없게 구는
예쁨이니 예인이 하면서 재미없게 구는 선생님은 아니겠지?
근데 오성 집게는 누굴 위한 집게인가요?
나오긴 나온, 나오네요. 예, 나오긴 나오네요. 자, 월광 오성 하나. 근데 또 줄만 해요. 또 줄만 합니다. 근데 저분은 생존이, 생존이죠. 왜냐면은, 왜냐면, 솔직히 지금 오성을 엄청 많이 뽑아드리고 있잖아요. 이 정도면 생존이지. 월법에서 아무것도 안 나면 죽는다고? 자, 고령의 유산 아티팩트 하나 더 추가요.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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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니야, 이 뒤에, 뒤에 나올지도 몰라요. 뒤에 또 나온다? 아니네. 앵그리조님 어서오세요. 아, 아니야. 이 뒤에 또 나올 거야. 월광 오성 하나 또 줄 것 같은데? 벌써 몇 명이나 죽인 거야! <laughs> 지금 큰 거 하고 있습니다. 와, 떴다. 평놈들이래. <laughs>
이 토너먼트의
이 토너먼트의 승자는 나야. 내가 심사위원들을 전원 매수했거든. <laughs> 아니야, 베드캐 나오면 좋아. 한 오 년 뒤에 좋아져요. 헉! 샬롯? 이거 샬롯이 많이 나오네? 샬롯이 진짜 나한텐 귀해. 내 계정에 샬롯이 잘 안 나오거든. 김독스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내가 알기로는 저분도 스트리머로 기억하는데. 김독스님 어서오세요. 아, 떴다! 떴다, 떴다! 제발. 여기서 월광 파빌 먹고 가자. 쿨하게. 월광 파밀 먹고 가자. 우리 아밍, <laughs> 우리 아밍 친구. <laughs> 왜 양쪽에서 지랄이세요? <laughs> 우리 아밍 친구 왜 그래? 자, 거대 왕관 하나 뜨고. 거대 왕관. 근데 거대 왕관 저거 갈지 마세요. 오! 큰 거 왔다. 큰 거 왔다. 큰 거 왔다. 고양이들아. <laughs> 우리 고양이들 왜 그럴까, 오늘? 어, 오늘 고양이들 왜 이럴까? 야, 근데 나 진짜 이 정도로 보라빛 잘 띄우는 거 보면은 나는 그렇게 똥손은 아니야. 님들한테 욕먹을 수준은 아닌 것 같아.
암살자 제더. 비비안. 자, 성약 오성.
말했잖아요. 형놈들한테만 못 뽑는다니까.
님들 그렇게 에픽세븐 뽑기가 매우면 혹시 그 페그오라고 진짜 재밌는 게임 하나 있는데 그거 한번 드셔보실? 그거 한번 드셔보실? 페그오라고 정말 그 사랑을 담아서 캐릭터를 키우게 되는 그런 게임이 하나 있어요. 우리에겐 말딸이 있어요. 어, 뭐야, 이거 new인데? 아!
모든 것은 예정되어 있습니다.
Oh my god. 이거는 월광 오성이지. <laughs> 이거는 월광 오성 뽑아내린 거지. 헉! 왕탄? 맥심해요! 아, 아, 잠깐 스탑. 여기서 스탑. 오케이, 오케이. 근데 우리 지금 아직 절반도 안 했어. 이거 껐다 키자고요? 그래도 돼? 아, 세실리아? 나 세실리아까지 하고, 개능수님, 저 잠깐 앱 껐다 킬게요.
A few moments later.
나 육천 개였는데, 육천 개였는데, 지금 절반 정도 썼어요. 헉! 야, 내가 너무 오늘, 원래 벨로나 뽑을 때 이거 안 나왔는데, 내가 하도 벨로나 뽑아가지고 이거 이제 뜬다. 헐! 껐다 키니까 더 잘 나와! 아, 대박. 아, 축하해요. 아, 이제 월광 오성 하나 줄 때 됐지. 자, 별의 노래. 별의 노래. 지트, 지트래. 자, 이제 월광 오성. 자, 월광 오성.
아, 또 이제 아티백 심연의 왕관. 좋지. 심연의 왕관. 멜리사! 아, 제발 스킨 좀 주세요. 스킨 좀 주세요. 이렇게 꿀리지 않은 허벅지는 처음이야. <laughs> 뭔가 떴어. 뭐야? 안 넘어가. 헉! 하야섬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뉴. 아, 아, <laughs> 아, 근데 이 아티 자체는 나쁘지 않아. 사실 아티 자체는 킹 뜨지 않아요. 와, 이번에, 이번에 이제 곧 나올 월광 레이 존버하세요. 따라라라. 나 이제 슬슬 보라빛 뜰 때 됐는데? 맞아, 지금 레이는 기대도 안 돼. 뭔가, 뭔가 막 이 스킬이나 삼 스킬에 아군을 땡겨주거나 막 그런 게 있으면 모르겠는데, 제가 레이 육성에다가 어떻게든 써보려고 했는데, 모의정? 했는데 진짜 절대 안 돼. 그나마 피비이에서 쓸 것 같은데 요즘 또 누가 쓰겠냐고. 개벽의 창 두 개. 자, 자, 우정법 멈춰! 우정법 멈춰! 그렇지. 어, 여기 떠야 되는데? 한 지금 책갈피 이천 개 정도 썼거든? 근데 월광 오성이 안 나오는 거는 뭔가 좀 의심스러워. 김덕수님 어서오세요. 별의 노래. 월법도 달립니다. 월법도 다 써달라고 하셔가지고요. 월법이랑 사오성 뽑기권까지 다 털어서 쓰신다고 하시네요. 이천 개 남았습니다. 어, 어, 드디어 떴다! 떴다, 떴다, 비행기. 날아라, 날아라. 떠. 아, 암살자 카르타. 마지막 티타임! 근데 마지막 티타임도 킹프지 않아, 이거. 봐봐. 전체 공격시 피해량이 증가하고, 그, 초기화까지 여기 달려있어요. 초기화까지는 아닌데 일 턴 감소 달려있어요. 킹프지 않아. 맞아. 세상에 나쁜 아틴 존재하지 않아. 나쁜 건 벨페팀이 그렇게 만드는 것 때문이지. 그래도 상향하면은 나쁘지 않아. 하다못해 그 작은 여왕의 거대한 왕관인가 뭔가 그것도 써요. 님들 그거 낀 리무루한테 직원 맞아봤어? 그거 끼고 리무루가 <laughs> 직원 날리는데 <laughs> 졸라 아파요. 그걸 왜 끼죠? 그러니까 요즘 쉴드 하는 애들이 많아가지고 화영이랑 셰나랑 지릴리 이런 애들이 막 쉴드 주잖아요. 그거 노리고서 일부러 장착한 친구들이 가끔 있었어. 육수님은 끼지. 나 그거 아, 다 갈았어. <laughs> 난 이미 갈았지. 나 없어. 나도 아, <laughs> 그거를 나도 안 갈았으면 좋겠는데 예전에 이미 다 갈았어요. 이게 아티팩트는요 언젠가 꼭 쓸 일이 생기느라고. 아마릴리스 로드? <gasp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고멘나사이. 아, 근데 살면서 실세즈 그거 좀 마주칠 수 있어요. 어, 실세즈 마주칠 수 있어. 자, 로엔나. 어, 로엔나 좋지. 이 엄청난 몸매. 아, 정숨 좋지. 정숨. 정숨 아주 좋지. 내가 봤을 때 실세즈는 평생 안 좋아져. <laughs> 좋아질 일이 없어. <gasps> 알레지아 요즘 핫하죠? 요즘 핫하죠? 나는 상초색 끼고서 쓰고 있는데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자, 풍수린 지나갔고요. 아마릴리스 로드. 아, 너무 잘 뽑아. 너무 잘 뽑아.
이분 육천칠백, 육천삼백? 육천대로 시작해가지고 지금 다 털고 있어요. 육하 어서오세요. 짠짠짠 짜자자. 금강 각반. 이거는 광화주 낄 거 없으면은 요것도 좋아. 아, 아 명함의 쌍이. 예. 그렇지! 그렇지! 여기서 실제로 나오면은 진짜 망겜이야. 아, 너 어떡해. 나 진짜 너무 잘 뽑아. 야, 나 오늘 체루카, 오늘 체루카의 날이다. 오늘 체루카의 날이라고! 자, 첼레스티스. 지금 야타랑, 야타랑 뭐였지? 기아개구. 아무도 안 쓰죠? 나 진짜 잘 뽑긴 해. 저요? 아니요, 저는 안 뽑으려고. 나는, 나는 그, 레이나 엘레나 뽑을 거예요. 존버하고 있어. 어, 뭐야, 뉴야, 잠깐만. 이 뉴인데? 헉! 이거 상향하고 좋아졌다는 얘기 없나? <laughs> 좋아졌다는 얘기 없나?
귀족님이라 잘 뽑잖아요. 천하의 평놈은 아 발언권이 없네요.
두 개나?
미천한 평놈이라 평송합니다.
평송합니다. <laughs> 평송합니다. 아, 평송합니다. 이거 봐봐. 단일 공격 시 피해량이 증가하는데, 기본적으로 증가하는데, 보호막 상태라면 한 번 더 증가를 하는 형태로 된단 말이야? 야, 씨, 이거 직원 한 번 맞았다가 나 진짜 훅 가는 줄 알았어. 이거 기쁘지 않아. 자, 마지막.
아까 그 거대 왕관이요? 아니요, 그거는 그냥 전사로 뭐 리무루 같은 애들한테 껴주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진짜 속성하고 깡성약 했고 월광으로 이거 혹시 금성석까지 다, 아, 금성석으로 월포 전부 부탁드립니다 라고 해주셨어요.
어때요?